자, 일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입니다. 일 번 진분수 더하기 진분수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합니다. 계산 결과가 가분수이면 대분수로 바꿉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진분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진분수란 무엇인가? 이 진분수는 진짜 분수라는 뜻입니다. 진짜 분수, 그러면 가짜 분수가 있다는 말일 텐데요. 가짜 분수, 네, 있습니다. 요거는 가분수라고 합니다. 분수는 여러분 알다시피 아래는 분모, 위에는 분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아래 있는 거에 분모란 뜻은 엄마를 얘기합니다. 위, 위에 있는 자는 자식을 얘기하지요. 항상 엄마의 나이가 자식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즉, 분모가 분자보다 큰 분수, 이거를 진분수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근데 가끔 자식이 엄마의 나이보다 큰 경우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이건 가짜 분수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잘 알겠죠? 자, 이번에는 진분수 더하기 진분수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진분수 더하기 진분수는 여기 나온 대로 하면 됩니다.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한다. 계산 결과가 가분수이면 대분수로 바꾼다. 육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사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니까 육은 그대로 두고 분자 삼하고 사하고 더한다. 더하면 육분의 삼 더하기 사니까 칠이 되겠죠? 계산 결과가 이렇게 분모가 분자보다 작은 가분수가 됐기 때문에 이를 대분수로 바꾸어 주어서 일과 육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여기 나온 개념센의 내용은 네모분의 기역은 네모분의 일이 기역계 있고 네모분의 니은은 네모분의 일이 니은계이므로 네모분의 기역 더하기 네모분의 니은은 네모분의 일이 기역 더하기 니은계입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나중에 모든 걸 이해하고 보면 이게 참 맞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진분수 빼기 진분수를 하게 되는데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뺍니다. 앞에 나온 진분수 더하기 진분수와 그대로 두고까지 똑같은데 더합니다, 뺍니다 요 말만 다릅니다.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뺍니다. 근데 왜 이 번은 없을까요?
진분수 빼기 진분수가 가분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예 쓰여 있질 않은 겁니다. 오분의 삼 빼기 오분의 이는 오분의 삼 빼기 이 해서 오분의 일이다. 이번에는 일 빼기 진분수를 해보겠습니다. 일을 네모분의 네모로 바꾸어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네모분의 네모, 즉 분모와 분모가, 분자가 네모와 네모 똑같은 수, 분수로 바꾸어 주는 걸 먼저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이 네모는 빼줄 진분수의 분모와 똑같은 숫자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즉 일을 빼는 분모의 숫자 팔과 같은 팔분의 팔로 만들어주고 팔분의 오를 빼서 팔분의 팔 빼기 오는 팔분의 삼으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넘어가는 이유는 이 책 주인이 이미 다 풀었기 때문입니다.